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죄를 지은 사람에게 당신은 죄가 없습니다. 당신의 죄는 다 용서받았습니다. 라고 하는 선포를 듣게 된다면 그 사람의 마음이 얼마나 기쁘고 감격이 넘칠까요? 오늘 본문 중에 특별히 일 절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성경 구절 가운데 하나인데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 이 말씀은 늘 큰 감동과 기쁨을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또한 저로 하여금 하나님께 큰 감사를 돌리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본문 일 절에서 사 절은 과거에 죄의 종노릇하던 자들이 죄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어 생명이 이끄시는 승리의 새 시대를 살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우리는 모두 다 죄의 종노릇하며 살았습니다. 우리는 죄에서 간절히 벗어나길 원했지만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죄가 우리들의 주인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우리의 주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이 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독생자를 보내셔서 십자가 죽음의 희생으로 죄의 형벌에 대한 값을 완전히 치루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자에게 주시는 귀한 선물입니다. 본문 오 절에서 십일 절은 두 가지 삶의 형태를 대조하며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육신을 따르는 삶과 영을 따르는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오 절에서 팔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육신의 생각이란 무엇입니까? 타락한 인간 본성의 끊임없는 욕망입니다. 또한 이것은 하나님의 뜻에 반대하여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생각의 결과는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은 그 종착지가 어디입니까? 바로 사망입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부인하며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은 전적으로 타락했기 때문에 죄악된 자아를 따라 살면 결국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원한 사망이라는 종착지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영의 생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생명과 평안입니다. 그것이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귀한 선물입니다. 바울은 성령에 이끌리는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새로운 영적인 삶을 주시고 새 생명을 누리도록 하십니다. 그러하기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누구나 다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 가운데서 부활시키신 성령님께서는 그리스도인들 또한 그들의 죽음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부활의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이렇게 귀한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주신 것입니다. 저희는 이 은혜를 잊지 않고 날마다 구원의 감격 속에 감사함으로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죄와 죽음의 삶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다 끊어졌습니다. 이제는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 성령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된 것입니다. 이같이 영적으로 완전히 거듭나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은 영광스럽고 복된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자부심을 가져야 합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행동과 인격을 변화시키십니다. 또한 우리의 삶에 큰 영향력을 주시게 됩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일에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하여 살아가는 주님의 제자로 변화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께서 주시는 거룩한 생각에 우리는 더욱 집중해야 합니다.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제자의 삶으로 나아가는 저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허물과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위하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구원받은 저희들의 삶이 이제는 성령의 생각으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하셨사오니 오직 주님이 주시는 진정한 평안이 가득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새로운 생명으로 거듭나 성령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영광스러운 존재가 되었다는 자부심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지만 저희들의 연약함으로 인해 때로는 주님의 뜻인 줄을 알지만 순종하지 못했던 저희들의 삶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말씀을 기억합니다. 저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